열어보겠습니다.
오, 너무 좋아.
아, 너무 좋아. 여러분, 이게 밴드입니다. 이게 밴드예요. 와.
이게 되는구나.
네. 기대가 더 되시죠?
노래를 공개하겠습니다. 자,
뭔가요? 루이스 카팔디의 Bruises라는
브루스 멍! Wow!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팝송이고요. 예, 여러분들에게 이제 들려드린 적은 사실 없는.
이곳에서 처음으로 밴드 라이브로 루이스 카팔디의 Bruise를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시작합니다.
맞습니다.
Counting days, counting days since my love and you lost on me. Every breath that I've been taking since you left is like a waste on me. I've been holding on to hope that you come back when you can find some peace. 'Cause every word that I've been taking since you left is like a hollow street. I've been told to get you up my mind, but I hope I never lose those bruises that you left behind. Oh my Lord, I need you by my side. There must be something in the world, 'cause every day is getting colder. And if only I could hold you, you keep my head from going under.
네. 이런 노래입니다.
정말 좋네요.
너무 두근대.
퍼펙트 밴드, 와, 도파.
너무 두근대.
지금 도파민이 엄청 나오고 있어요, 진짜.
와, 엄청 나오고 있습니다, 정말.
난리 났어요, 지금.
네.
아까 무반주로 정말 오롯이 경수 씨 목소리만으로 듣는 것도 너무 좋았는데 밴드 라이브 너무 좋네요.
다릅니다.
다른다.
달라요. 네.
저도 하나 뽑아봐도 돼요?
그럼요.
네. 핑크색이 너무 눈에 띄고 있어서 핑크 한번 뽑아볼게요.
네.
뭐가 나올까요? 엑소의 나비소녀.
네.
밴드 라이브로
밴드 라이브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이제 불러보고 싶은 거예요. 이게 연주가 되니까.
어떻게 될까?
네.
돈고 갑시다.
갑니다. 네.
왈츠처럼 사거리 앉아 눈을 뗄 수 없어. 시선이 자연스레 걸음마다 널 따라가잖아. 날 안내해줘 yeah. 그대가 살고 있는 곳에 나도 함께 데려가줘. Oh, 세상의 끝이라도 따라갈 테니 우리 내 시야에서 벗어나지 말아줘. 아침이 와도 사라지지 말아줘. Oh, 꿈을 꾸는 그대 나만의 아름다운 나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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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간지럽네요.
와, 너무 좋아요.
네.
진짜 귀가 지금 어떡하지? 너무 호강 중인데? 너무 좋죠? 네. 사실 너무 좋으니까 사실 저도 아, 이 목소리를 섞으면 안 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끝나고 나면 가만히 있는 거예요. 이 여운이 너무 좋아갖고.
아, 너무 좋아요.
아, 진짜 좋다. 하나 더 합시다.
그러시죠.
예, 경수 씨가 뽑아주세요.
그러면 뭘까요? 뭘까요? 파란색입니다.
Blue 갑니다, blue. 자, 과연 어떤 걸까요? Off my face.
네, 저스틴 비버.
저스틴 비버야.
이것도 개인적으로 이제 팬 여러분들이 좀 많이 듣고 싶어 하셨던 그 곡이라서 제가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가겠습니다.
물 한 모금 드시고 갑니다.
네.
One touch and you got me soaring higher than I've ever known. You call the shots and I follow. Sunrise, but tonight's still young. No words, but we speak in tongues. If you let me, I can say too much. Your touch burn my vision. You're I'm just in it, even sober. I'm not thinking straight. 'Cause I'm off my face in love with you. I'm off my head, so into you. When I don't know how you do it, but I'm forever ruined by you. Ooh, by you.
아, 너무 좋아요. 나 진짜 너무 행복해. 어떡하죠? 원래는 세 곡만 하려고 그랬는데 안 되겠죠, 여러분? 우리가 이러려고 여기 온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더 들어야겠죠? 물론 뒤에 또 멋진 공연들이 준비되어 있지만 이렇게 또 불러주시는 게 느낌이 다르니까 경수 씨 하나만 더 뽑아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녹색으로.
녹색 갑니까?
네.
대박.
뭐죠?
여러분, 응원봉을 올리세요. 엑소 으르렁입니다.
네.
와, 으르렁을 밴드라이브로 하면 느낌이 어떨까요?
잘 들어주세요.
네, 갑니다.
내 눈빛과 밀듯한 긴장감 지금 밤새 중이야 너의 주위를 baby oh, 난 그냥 그대로 있어. 나만을 바라보면서 절대 날 보내지 않아. 두고 봐 baby. 아무래도 그림자 내 안에 깔려나 널 보는 두 눈에 봄꽃이 운명 없어 모두 다 물러나 이제 사가워진다. 으르렁 으르렁 다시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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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물러서지 않으면 다쳐도 몰라.
와, 으르렁을 이렇게 밴드 라이브로 들으니까 느낌이 또 되게 다르네요. 그쵸? 너무 좋죠? 막 심장이 뛰는데요? 경수 씨, 하나만 더 갑시다.
네.
자, 너무, 너무 잘하니까. 아니, 우리 도포밴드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으시겠어요? 네, 너무 좋아요. 더 갑시다. 하나만 더.
마지막 하나.
마지막, 마지막. 오케이.
진짜 마지막 하나.
마지막. 약속 지킬게요. 자.
가겠습니다. 네.
자. 위대한 쇼맨 OST Rewrite the stars.
네.
와, 이 노래가 들어있습니다, 여기.
네.
이 노래 저도 진짜 좋아하거든요.
진짜 팬 여러분들도 너무 많이 좋아해 주시고 그래서 제가 한번 너무 든든한 밴드도 있기 때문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 노래는 왠지 제가 앉아서 들으면 미안할 것 같은 느낌이에요. 괜찮아요?
괜찮습니다.
응.
전혀 괜찮습니다.
가볼까요?
네, 가겠습니다.
What if we rewrite the stars? Say you were made to be mine. Nothing could keep us apart. You be the one I was meant to find. It's up to you, and it's up to me. No one can say what we get to be. So why don't we rewrite the stars? Maybe the world could be ours tonight.
네. <laughs>
막 여기를 와이어를 타고 날아다니는 듯한 느낌이 드네요, 진짜. 아, 실내 최고 여러분, 도경수 씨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사랑하시는 도경수 씨예요. 아, 경수 씨의 목소리와 이 밴드 라이브로 가득 찼던 todolist. 지난번에도 사실 정말 좋았는데 이번에 final에서 이 피날레에서 이 밴드 라이브와 함께 들으니까 너무 좋은데요, 정말.
네. 저도 너무 지금 너무 행복합니다. 진짜.
뭐 이렇게 우리가 왜 가슴이 웅장해진다 그러잖아요.
네.
진짜 그런 느낌이에요.
네. 그러니까 지금까지 계속 무반주로 불러왔다가 이렇게 뭔가 진짜 든든한 이 노래, 무슨 말인지 아시죠, 여러분?
완전히 든든하죠.
바로 그거예요.
네.
네. <laughs>
다 다르게 생각할 것 같은데 그거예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거.
그거.
네. 진짜 천군만마 같은.
네.
원래도 너무 좋았고 꽉 찼지만 거기에 정말 하나의 빈틈도 없이 꽉 차는 느낌이 드는 라이브였습니다. 너무 좋았네요.
네.
이렇게 해서 todolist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경수 씨, 아쉽지만 제가 준비한 코너는 여기까지예요.
아, 네.
아쉽죠? 하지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뒤에 더 멋진 시간들이 준비되어 있고 어떠셨어요 오늘?
네. 아, 너무 즐겁네요. 갑자기 또, 뭔가 추가가 많이 됐어요, 오늘. 많이 됐는데 너무 즐거웠고, 그리고 또 오랜만에 경리 누나와 함께 이렇게 또 좋은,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내니까 또 엄청 행복해요.
저도 너무 좋고 그리고 어떤 추가가 되더라도 너무 유연하고 기대했던 그 이상을 해주니까 내일은 더 많은 추가를 해야 되겠구나 그런 이상하게 자꾸 그런 생각이 드네.
진짜 즐겁고. <laughs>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지금도 충분하지만 기대해요. 네.
<laughs>
<laughs> 자, 여러분 즐거우셨어요?
네.
저는 아쉬운 마음 뒤로 하고 이제 경수 씨와 여러분들에게 모든 걸 맡기고 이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뒤에는 또 여러분과 경수 씨가 꽉 채울 수 있는 시간이 준비되어 있죠, 경수 씨?
맞습니다.
네. 그 출사표 한번 던져주시죠.
제 노래 들으셔야죠, 이제.
준비되셨어요? 진짜요? 준비됐.
여러분, 지금 이 시간이 도경수에게 빠질 시간, 도경수를 사랑할 시간입니다. 즐기십시오. 박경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최고의 MC 박경림 누나였습니다. 아, 진짜 오랜만에 또 이렇게 한국에서 서울에서 이렇게 공연을 하니까 정말 너무 진짜 즐겁고 다시 한번 느끼는 거지만 진짜 공연은 진짜 너무 큰 에너지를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하는 생각이 여러분들에게 진짜 항상 좋은 에너지를 좀 많이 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오늘 오신 여러분들이 진짜 좋은 추억이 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많이 즐겁게 웃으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러면 제 노래를 들을 시간인데요. 너무 든든한 우리 도파 밴드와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듣지 않으셨던 새로운 노래를 들려드리겠습니다. I'm fine.